2022년 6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비가 보슬보슬 이쁘게 내리고 있어요. 예, 우리 똘똘이도 비가 와서 그런지 집안에 이렇게 처박혀 있습니다. 농작물들은 좋아하겠어요. 간만에 촉촉한 비가 내려서 아주 좋습니다. 보기도 좋고, 오늘은 이렇게 야외 작업을 할 수 없으니까 실내에서 그냥 조용히 목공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이렇게 재단을 해 놨던 이제 쟁반을 오늘은 좀 조립을 해서 좀 만들까 합니다. 오늘 5세트를 만들고 주문받은 거라 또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 스타트! 밖엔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저는 이렇게 실내에서 쟁반이나 좀 만들어서 시간을 좀 때워야 되겠어요. 비가 오면은 왠지 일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축 늘어지게 되네. 게을러. 이 농사꾼이 게으르면 안 되는데, 이거 왜 농작물들이 잘 크겠어. 아이, 이렇게 농사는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농사는 힘들고 돈도 안 되고 물가는 오르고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퀄리티가 아주 좋진 않아요. 좋진 않고 그냥 장인도 아니고 보통 사람이니까 보통스럽게만. 너무 좋으면 또 안 돼. 쓰다가 지저분하면 또 하면은 버리고 바꾸고 해야지. <clears throat> 이것도 전 지금 이제 취미생활로 이렇게 하는 거지만, 누가 또 이거 100개, 200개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또 일이 돼. 일이 되면 또 하기 싫어. 참, 사람이라는 게. 어이구, 어느덧 3개 만들었네. 4개 만들었네. 하나 남았네. 뭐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떠들면서 하면 시간은 잘 가는 것 같아. 혼자서 이렇게 작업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심심하고 금방 일이 질리고, 이게 사람은 같이 해야 돼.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이지 혼자 사는 게 아니야. 외로워. 일의 능률도 떨어지고. 그래서 좀 손님들이 와서 같이 이런 것도 만들고 얘기도 나누면서 하면은 재밌는데 말이야. 얼마나 바쁘신지 오질 않네. 오질 않아. 할 일 많은데 재밌는 일도 많고. 다 했다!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 남았네요. 제일 작은 사이즈. 일단 자로 요걸 재야 되겠네. 이 안에 들어가려면은 2600이면 되겠네. 2600. 아이고 시끄러. 시끄러! 많이 시끄러. 자, 이렇게 하면 이 안에 쏙 들어가나 봐요. 쏙 들어가죠? 쏙 들어가고 또 테두리가 들어가야 되니까 딱 좋네. 됐어. 이렇게 해서 꽉 끼는데 이거는 좀 이렇게, 아니야, 약간 헐렁해야 돼.
아이고, 이제 마지막 제일 작은 쟁반을 만들면 되네. 간단하죠? 간단하게 5세트 뭐 이까 이거야 뭐 금방 만들어요. 이렇게 함시렁 슬슬 작업하면 시간도 그냥 어우 이거 뭐. 예, 요렇게 5세트가 완성됐습니다. 요렇게 해놓으니까 꼭 공장 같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큰 사이즈 안에 작은 사이즈 하나 들어가고, 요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 안에 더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서 3개가 한 세트가 됩니다. 이제 여기를 사포로 싹 깨끗이 다듬기만 하면 돼요. 예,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